어느새 세월이 흘러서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머리도 희끗희끗해지고 시니어가 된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시즌 원에서 노장불패, 시, 시니어는 죽지 않는다, 노장은 죽지 않는다라는 내용으로 어, 시니어들에게 자신감을 불러일으키는 레슨을 했었습니다. 이번 시즌 투에서는 어, 그저 천편일률적으로 시니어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는 그런 막연한 내용이 아니고 시니어들의 기술 수준에 맞게끔 디테일하게 자세한 레슨을 하려고 합니다. 말하자면 계속해서 백 대 스코어를 치시는 자칭 백돌이들, 개백장군을 위해서는 그분들만을 위한 내용, 또 보기 플레이를 쉽게 하시는 구십 대 골퍼를 위해서는 이제 곧 팔십 대로 가기 위한 내용, 그런가 하면 꿈의 싱글 반열에 계신 분들은 그 싱글 스코어를 유지하고 또 칠십 대로 갈 수 있는 도전의 내용을 아, 레슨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시니어 중에서는 그 성공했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수 있는 프로 중에 한 명이거든요. 시니어 골퍼 여러분, 골프가 아직 고프지 않으십니까? 시니어다운 열정으로, 아니 젊은이 못지않은 열정으로 골프를 좀 더 잘 치기 위한 그 길을 제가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자동차, 그리고 좋은 집, 좋은 시계와 구두, 이러한 고가품들은 명품 이상의 값어치를 가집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하신 사회에서 명품이시죠. 그런데 필드에서의 골프는 어떠신가요? 골프도 명품이신가요? 한번 스스로에게 반문해 보시죠. 필드에서도 명품 골퍼가 되는 길, 그 길을 지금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아, 첫 홀의 시작은 이 티잉 그라운드에서의 티샷으로 시작을 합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싱글들에게 있어서 이 티샷의 의미는 그 홀의 승부만이 아니고 전체 한 게임의 승부를 가름하죠. 그래서 누구나 티잉 그라운드에 올라오면 아, 가장 긴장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퍼트는 차라리 쉽습니다. 이 티샷이 방향과 거리에 따라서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정말 잘 풀리는 게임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매 샷마다 어, 애를 먹어가면서 어, 고전해야 될 건지가 결정되기 때문인데, 아시는 것처럼 티샷을 드라이브라고 하는 이유가 그린 공략을 위한 최적의 자리를 갖다 놓는 게 드라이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첫 홀에 올라와서 가장 긴 채 드라이버를 들고 올라오면 맨 처음에 떠오르는 건 타이거 우즈입니다. 나이에 많고 적고를 떠나서 골퍼라면 누구나 그 타이거 우즈가 보여주던 호쾌한 스윙, 그 호쾌한 동작, 그리고 쭉 뻗어가는 타구에서 대리만족을 얻기도 하지요. 그리고 자기 암시, 자기 최면을 걸지 않습니까? 나도 타이거 같이 치는 거 아니겠냐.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연습장에 가시면 집중적으로 티샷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시니어도 할 수 있다. 싱글이라면 더욱 문제없다. 오늘의 PGA 따라잡기, 필드 위의 황제 타이거 우즈, 그의 드라이브샷 포인트를 따라가 보자.
타이거 우즈의 티샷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생각 밖으로 간단합니다. 다 치라는 겁니다. 마음껏 풀샷이죠. 대개들 티잉 그라운드에 서면 코스 설계자가 만들어 놓은 요소 요소의 방해 요소에 억압받기도 하고 간섭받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 싱글 정도 되니까 자신의 기량에 맞게 공을 컨트롤하려고 하세요. 근데 컨트롤을 하려고 하시는 스윙이 오히려 나쁩니다. 오히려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드리면 타이거 우즈는 클럽을 바꾸지 스윙을 바꾸지 않는다. 클럽을 바꿉니다. 거리가 마땅치 않으면 클럽을 바꿉니다. 그러나 티를 꽂고 티샷을 때리고 나갈 때는 자신이 있는 힘을 향해서 다 때리죠. 프로와 아마의 차이를 얘기하는 구분선이 그런 거잖아요. 아마추어는 정확성 때문에 동작을 굉장히 중요하게 해요. 근데 프로는 아닙니다. 그 스윙 폼에 상관없이 조금 자유롭게 어떻게든지 멀리, 즉 그린으로부터 가까이 접근시켜야만 합니다. 티샷의 의미는 그린에, 그린 공략을 위한 최적의 장소에 공을 옮겨놓는 거지만, 그러나 싱글 정도 되면 세컨 샷에 잡는 클럽이 어떻게든지 한 클럽이라도 짧아야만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티샷을 앞둔 플레이어가 공으로부터 자기 방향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방향 설정하는 alignment에서 백이나 구십 치는 보기 플레이어하고 차이가 나는 것이 클럽 페이스를 중심으로 하는 방향을 맞춘다는 것이죠. 눈으로 방향을 맞추거나 마음으로 맞추지 않습니다. 클럽 페이스로 맞춥니다. 아시죠? 그게 싱글이에요. 그 정도 되셔야만 싱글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클럽을 다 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립함으로써 클럽 페이스가 돌아가는 오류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클럽이 생긴 대로 놔주고 클럽이 가장 좋은 모습으로 맞을 수 있는 각도에 놓은 다음에 이때 비로소 그립을 시작을 합니다. waggle을 해보죠. 이제는 남은 일은 하나죠. 놓여져 있는 공, 알고 있는 힘을 다해서 쳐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잠깐 이제 그 공의 위치와 함께 티의 높이에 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다른 티가 있어요. 상당히 긴 티가 있습니다. 낮은 티가 유리할까요? 긴 티가 유리할까요? 알려진 바 긴 티가 절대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채공 시간이 길기 때문이죠. 따라서 피지에이 투어에서도 이 티의 길이를 제한합니다. 사 인치 이내죠. 그만큼 긴 티가 유리해요. 할 수만 있으면 긴 티를 놓고 때리는 것이, 혹시들 옛날에 축구들 해보셨나 모르겠어요. 코너킥 할 때 그냥 놓고 차는 것보다는 모래나 이런 데 살짝 얹어놓고 차는 게 유리한 것처럼. 그래서 alignment가 끝난 다음에 공의 위치를 확, 확인합니다. 이 확인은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시선 처리인데 지금부터는 공의 옆구리만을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뭐라고 그러나요? 아, 가재미 눈이라고 그러나요? 오른쪽으로 좀 기우쳐서 공의 옆구리를 보시고 쳐냅니다. 왜냐하면 오른쪽으로 조금 숙으로 쓰잖아요. 이 싱글분들이 가끔 공을 너무 끝까지 보려고 하느라고 주목한 가운데서 스윙을 하다가 가끔 이렇게 말린다고 그러죠. 감기는 악송구기 나오는 원인이 시선 처리 때문에 그래요. 공의 옆구리를 보십시오. 그리고 나면은 이제 평소에 잘 훈련되고 감각이 좋은 오른팔의 힘을 가지고 마음껏 치세요. 싱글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 스윙에 관한 많은 얘기를 하지 않는 이유는 싱글 경지에 다 도달할 정도면 고유의 스윙을 가지고 계시는데 어떻게 맨날 스윙만 바꾸실 겁니까? 아니에요. 그 스윙 그냥 가지고 가시는데 일관성 있게 언제든지 그 스윙을 할 수 있게끔 하시라는 거죠. 이렇게 오른팔로 쭉 쳐주면 돼요.
이 티샷은 시작입니다. 이 게임을 어떻게 푸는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주눅 들어서도 안 되고 절대 너무 긴장하시면 안 돼요. 따라서 시작 전에 연습 스윙을 많이 하라고 하는 것이죠. 특히 그, 어, 시니어 싱글 분들이라고 그래야 되나? 노장이죠, 뭐 역시. 옛날에 싱글을 치셨는데 지금까지 싱글 유지하고 계시다고 그러면 몸은 좀 약간 변했지만 기량은 여전하신 겁니다. 주눅 들지 마세요. 매우 치세요. 타이거 우즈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스윙을 하던 것과 지금 이천십이 년에서 보여준 스윙과 전번 대회 우승을 하면서 이천십삼 년에 하던 스윙은 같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 드신 시니어 싱글분들 존경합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주눅 들지 마시고 돌아온 타이거 우즈라고 생각하고 매우 치십시오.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어떻게? 자신 있게 양싸부와 함께하는 PGA 따라잡기. 싱글이라면 방향 설정은 클럽 페이스로. 그렇게 방향을 맞춘 다음 그립 잡기. 티 높이는 높을수록 유리하다는 사실. 그 다음 공의 옆구리에 시선 집중. 이제 남은 건 있는 힘껏 자신있게 나이스 샷. 양찬국의 노장불패. 모든 시니어 골퍼들의 good shot을 응원합니다.
클럽하우스에 도착하신 여러분들이 체크아웃, 체크인을 하시고 이제 티타임 배정을 받고 나서 이제 티박스로 옮기시거든요. 그럼 이제 플레이가 시작돼요. 일본 홀에서 티샷 치면서부터 이제 플레이가 시작되는데요. 사실은 시작이 반이라고 첫 티샷 잘못되면 하는 뭐 게임이 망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일 비장한 표정들을 하고 숙연할 때가 그 첫 티샷 치시기 전인데요. 마음같이 그렇게 숙연하고 진지한 거에 비해서 사실은 그 에러를 줄일 수 있고 훨씬 잘 칠 수 있는 그러한 연습 방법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걸 아시면 다른 선수가 동반자가 티샷을 칠 때 그거 쳐다보고 넋놓고 있는 게 아니고, 아, 나도 저렇게 치고 싶다, 뭐 나도 저렇게 쳐야지 다짐만 하실 게 아니라 그 티샷을 실수 없이 치는 방법을 아, 배우셔서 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겁니다. 특히도 그 시니어분들은 스스로가 그렇지도 않은데 나는 나이 먹어서 유연성이 떨어져서 뭐 몸이 굳어서 옛날 같지 않아서 이러시거든요. 그런데 티샷 치기 전에 몇 가지 동작만 이렇게 하시면 깜짝 놀랄 만한 효과를 가지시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상큼한 출발, 시원한 티샷을 칠 수 있는 준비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예요. 보세요. 무조건 골프는 회전 운동이라고 그래요. 돌아치라고, 뭐 상체가 돌아라, 칠 때는 하체가 돌아라 그러는데 앉아있다 내려가지고 채 잡으면 절대 잘 안 돕니다. 틈나는 대로 다른 분 치신 거 보면서 이렇게 몸을 자꾸 도세요. 이 돈다는 거가 이걸 왜 잡고 하냐 그러면 상하체가 같이 따로 놀아야 되니까, 이거 없이 그냥 하면 어디까지 돌아가는지 휘청거리고 말거든요. 근데 이걸 잡고 이렇게 돌면 우리가 골프에서 요구되는 허리 운동, 하체와 허리 운동의 이 회전 운동이 준비가 돼요. 두 번째, 유연성을 회복하셨으면, 도는 거는 좀 알았으면 공을 매우 힘있게 호쾌하게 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제일 긴 채 가지고 제일 짧은 거리 채 치면 이건 아니죠. 힘있게 친다는 게 뭐냐면 자신이 힘을 쓰는 일인데요. 초보자분들 보면 나는 힘있게 쳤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공중만 가르는 거예요. 힘쓰는 방법에 대한 확인법 가르쳐 드릴게요. 이런 카트를 한번 밀어보세요. 이건 내가 저쪽으로 넘어뜨린다. 이렇게 하면 팔이 몸에 붙어가지고 힘쓰는 걸 아시거든요. 이렇게 힘줄이 나올 정도로. 이때 느끼는 압박감 보셨어요? 이 힘으로 있다가 치셔야 이게 힘을 쓰신 거예요. 그냥 빨리 크게 휘둘렀다고 힘쓰신 건 아니거든요. 돌고 힘쓰시고. 그리고 나면 우리가 왜 그 한 가지 사물을 기억하면 그 골로 돌아가는 또 우리가 또 인지 능력이 있잖아요. 드라이버를 가지고 임팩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정확한 모습이 해가지고 이 카트에 있는 이 타이어가 공이라고 생각하고 이 타이어를 저 코스로 쳐낸다고 해보시면 아, 임팩 때 내가 이런 모습이라는 걸 아시게 돼요. 정리가 돼요. 한번 보실까요? 저가 이게 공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다 칩니다. 세게 때리지 마세요. 처음에 이거 제어하는 법 모르시면 탱 튀겨가지고 별로 이 학습 효과가 없어요. 천천히 땅. 이렇게 쳐보시면 하하, 그렇구나. 나는 티비 화면이나 다른 프로들의 사진을 보면 샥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가 공 때리는 동작으로 알았는데 아니구나. 어떤 점에 멈추는구나. 임팩 순간에 짧은 정지의 순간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임팩 모먼트라고 그러죠. 임팩 순간. 그러니까 아, 내가 공을 때릴 때 정지 동작으로 보면 이런 모습이겠다. 몇 가지가 있어요. 일. 왼쪽 어깨와 왼발이 정면에 봤을 때 수직선상에 위치합니다. 이렇게 꺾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똑바르다는 얘기죠. 두 번째, 머리가 공보다 뒤에 있어요. 그래서 헤드만 먼저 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기력하고 상관없이 이론에 나올 때 우드는 헤드 퍼스트다. 핸드 퍼스트가 아니고 아이언은 핸드 퍼스트지만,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뛰다 보면 두 팔이 겨드랑이가 딱 붙어 있어요. 아까 이거 밀 때 보셨죠? 힘 쓰려면 이 겨드랑이가 붙어 있습니다. 떠가지고는 힘을 못 써요. 그 다음에 땅 뛴 모습을 앞에서 보면 제 두 팔과 샤프트가 대문자, 영어의 대문자 Y 같지 않아요? 그죠? 자, 쑥 들었다가 공을 향해서 폈더니 왼쪽 어깨와 왼발은 동일선상에 위치하더라. 머리는 공보다 뒤더라. 그 다음에 공을 치는 순간을 보니까 두 팔은 겨드랑이가 붙은 상태에서 정면으로 봤을 때 두 팔과 샤프트가 대문자 Y자를 모습을 만들어 주는데 이때 그립 끝이 배꼽을 가리키더라는 사실입니다. 임팩 동작 그립 끝이 배꼽 가리키면은 끝입니다. 그러면 Y자도 만들어진 거고요. 그러니까 이 모습만 천천히 생각하세요. 난 이따 공 앞에 가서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이 Y자를 만들 것이다. 때리는 순간에 Y자를 만들 것이다. 나가지 않겠다. 허리 꺾지 않겠다. 겨드랑 뛰지 않겠다. 요 세 가지 동작만 하고서 있다가 티박스에 올라가시면 앞선 세 선수보다 훨씬 똑바르게 멀리 가실 수 있습니다. 티샷을 앞둔 초보자 여러분의 준비 자세 세 가지 가르쳐 드렸습니다. 꼭 잘 됩니다. 꼭 하세요.